저는 대학교 삼 학년부터 팔 년 정도 연애했던 전 남자친구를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. 당시 저는 스물네 살, 남자친구는 군대를 다녀와서 스물세 살이었는데 남자친구는 정말 저를 많이 좋아해줬어요. 하지만 저는 졸업하자마자 취업했고 남자친구는 취업 준비를 꽤 오래 하고 있었습니다. 남자친구가 울면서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했지만 저는 능력 없으면 주제를 알아야지 라며 너무 매몰차게 이별을 고했죠. 헤어지자고 했는데도 세 번이나 저를 잡았지만 당시 어린 마음에 칼같이 말해야 더 빨리 날 잊을 거라 생각해서 그 아이와 가족의 경제적인 부분까지 말하며 모질게 굴었습니다. 그렇게 헤어진 지 오 년이 지났는데 하루하루 더 생각나고 보고 싶어져요. 그 사이 많은 연애를 해봤지만 진심으로 행복하다고 느낀 건 그 아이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. 문득 그 아이의 카톡 프로필을 봤는데 분홍색 노을빛 하늘 아래 여친과 손을 잡고 있는 사진을 올렸더라고요. 알 수 없는데 마음이 너무 아파요. 자, 여기까지가 사연이었는데요. 과거에 어린 마음의 실수였다고 말하기엔 너무 모진 말들이었지만 결국 돈이나 직업이 다 부질없다고 느끼게 되는 순간이 오고야 마네요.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의 행복을 빌어주면서도 뒤늦게 찾아온 후회와 미안함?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전 남자친구에게 사과 연락을 보내시겠어요? 아니면 그의 행복을 위해 그저 지켜보시겠어요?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.